이 세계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는
제발 블리츠야. 오케이.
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이면 알겠어.
야, 아니 이건 뭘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피오라가 끊을 수 있는 스킬이 없는데 어떻게 끄는 거야?
주로 실수하는 편이야.
뭐야, 카서스 형 왜 이렇게 세?
마음에 들어.
와 잠깐만, 날 잡으러 몇 명 오는 거야? 누구야 이거? 미친 사람이네 이거. 뭐 아무도 안 죽었어? 와! 레전드. 아니라 계속 가네. 근데 관전 피드백을 챌린저 찍고 살짝 멋있게 할라 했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. 한 백 일 정도 만에 다이아에서 금화를 딱 찍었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. 챌린저 찍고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. 그냥 관전 피드백 할 건데 이제 뭐 다 해줄 순 없으니까 딱 세 명 정도만 뽑으려 합니다. 어떻게 할 거냐. 실버 골드 한 명, 실골 한 명, 그 다음에 플레 에메랄드 한 명, 그 다음에 다이아 마스터 저 한 명, 이렇게 총 세 명을 뽑을 거예요. 자, 이제 뽑는 기준. 자, 조건이 있다. 조건이 있는데 이제 그냥 게임을 안 하는 사람, 그러니까 많이 안 하는 사람, 예를 들어 뭐 전체 판수 뭐 백 판? 지금 시즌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전체 판수 백 판 한다? 이거는 거의 게임을 안 한다는 뭐 직장인이라던가 이런 사람은 안 돼. 또 원챔, 뭐 드리븐 원챔, 비주류, 뭐 스웨인 원딜 이런 거, 이런 거 당연히 안 뽑고. 세 번째, 세 번째 듀오충. 일단은 솔, 원딜은 솔랭이랑 듀오가 되게 차이가 큰데 딱 전적을 봤는데 그냥 듀오만 한다? 그 한두 판 정도는 괜찮지. 근데 계속 그냥 듀오만 한다? 그냥 고추 달린 여왕벌이다? 그러면은 안 됨. 같은 비슷한 느낌으로 생베. 생베는 이제 왜 안 되냐. 생베는 그냥 본인 티어가 아니라서. 본인 티어가 아니니까. 그러니까 높든 낮든. 그러니까 낮게 해서 본인, 본인 실력에 비해 높게 가서 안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아닐 수도 있고, 아니면 부캐라서 이제 본인 티어가 아닐 수 있는데, 근데 이제 판수가 존나 많다. 그럼 됨. 한 오백 판 정도 했다? 그러면 이거 거의 현지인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 생배 가능. 아, 다섯 번째, 패작러. 그냥 솔랭을 좀 족같이 한다. 좀 족같이 하신다. 뭐 템을 다 판 흔적이 있다던가 아니면 좀 뭐 달린다, 정화 유치야 이런 거. 이런 사람들은 가르쳐 줘봤자 어차피 솔랭 족같이 하기 때문에 패작러 당연히 안 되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딜 유저 아닌 사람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미드 유저인데 most가 미드인데 정글인데 그냥 원딜 심심해서 재미로 하는 사람들, 이러면 안 돼. 이런 사람들은 가르쳐 줘봤자 원딜 좀 하기 싫어지면 다들 다 주라인으로 도망가기 때문에. most가 원딜인 사람, 비정상적인 유저. 자, 예를 들어 뭐 계정을 샀다던가 아이디 샀, 아이디 구매, 뭐 대리, 뭐 당연한 거야. most 봤는데 카서스 승률 구십 퍼센트, 막 abusing user, 뭐 이런 거 당연한 거야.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이게 막 주저리 주저리 적어놔서 막 되게 깐깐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 생각해보면 되게 당연한 거야. 게임을 안 하는데 강의를 왜, 맡, 왜 맡겨? 피드백 왜 받아? 게임 안 하는데. 일주일에 롤 한 판 하는데. 원챔은 그냥 장인 방송 봐야지. 솔랭 족같이 하는데 강의 받아서 뭐해? 원딜 유저 아닌 애가 원딜 강의 받아서 뭐해? 뭐 당연한 거잖아. 뭐 당연한 거만 적은 거고. 일단은 그리고 이제 댓글로 지원을 해야 되는데 본인의 닉네임, 예를 들어 내 닉네임으로 치면 뭐 치고 그 다음에 티어를 적어. 예를 들어 본인이 실골이다 그러면 실골. 그 다음에 사연을 적으시면 됩니다. 뭐 예를 들어 뭐 몇백 판 박았는데 티어가 안 올라서 힘들다, 뭐 그런 좀 감성팔이도 어느 정도 하면 좋다. 간절해 보이면 뽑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지원을 해줄지 잘 모르겠지만, 근데 어떻게 보면 경쟁, 경쟁해야 되는 거잖아. 같은 티어인데 얘보다 내가 더 간절하게끔 그 어필을 해야 하면 좋기 때문에 본인을 뽑을 그런 이유? 그런 걸 좀 적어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영상 업로드 기준 한 최소 일주일 이상 모집을 할 건데, 그러니까 모집 완료되면 댓글로 적을 거야. 그럼 뭐 실버 골드가 예를 들어 찼다? 그러면은 실골 모집 완료. 그럼 이제 두 명 남은 거지. 본인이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면 좀 아쉽지만 뭐 다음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다음번에 지원을 해주면 되고. 그리고 이제 댓글 적어주시면 그거거든. 전적이랑 리플레이랑 다 보고 신중하게 결정할 거라, 뽑을 거라 좀 간절해 보이고, 내가 리플을 봤는데 어, 이 사람은 좀 알려주면 잘할 것 같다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이 강할수록 뽑힐 확률이 높다. 예, 제 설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내가 설정을, 그러니까 롤 설정을 원래 좀 못 찾았어. 내 설정을. 아, 추천, 추천한다 이런 느낌보다 좀 참고하면 도움이 된다 뭐 이런 느낌? 이런 느낌으로 봐주면 좋다. 일단 롤 설정을 알려주기 전에 중요한 점이, 일단은 마우스, 이거부터 일단은 바꿔야 돼. 찾기 들어가서 마우스를 누르면, 마우스 검색하면 마우스 표시 또는 속도 변경을 딱 눌러. 그럼 이게 옵션이 나온단 말이야.
여기서 이제 이 포인트 정확도 향상을 무조건 꺼야 돼, 이거를. 아마 피씨방에서 롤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이거 설정 안 해놓는 사람들이면 이거 아마 체크돼 있을 텐데, 이게 뭐냐면 마우스 에임 보정이거든? 근데 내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클릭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켜놓으면은 안 돼. 켜있는 상태에서 빼면은 엄청 빨라질 거야, 감도가. 내가 알기로는 이거를 단추에서 이 단계 내리면, 본인이 쓰던 커서에 이 단계를 내리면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일단 이거는 이제 디피아이도 있으니까 본인이 맞는 설정을 찾는 게 중요해. 아무튼 이건 무조건 꺼야 된다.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. 나 모니터는 이십사 인치를 사용하고 있는데, 이십사 인치를 사용한 이유가 롤 대회를 나갔는데 거기 장비가 이십사 인치인 거야. 너무 좋더라고. 너무 잘 맞더라고. 그래서 이거를 뭐 장-, 마우스도 사고 해서 롤 장비를 맞춰, 어느 정도 맞췄는데, 내 티어가 마우스 백 점이었나? 낮았는데 모니터 바꾸고 모니터랑 마우스 좋은 거 쓰니까 이게 한 오백, 그때 오백오십 점 그만 찍었단 말이야. 그래서 장비도 티어 올리는데 도움이 줄, 도움이 될 수 있다. 화면 설정은 이십사 인치 기준. 자, 일단은 이거 롤 설정은 뭐, 어, 화면은 이거 원래 컴퓨터를 그, 그렇게 좋은 걸 안 쓰는데 지금 아, 녹화 기능 안 썼을 때는 높음 높음
소환사의 협곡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낮음을 썼거든. 근데 이제 녹화하면 렉 걸려가지고 그냥 보통으로 써가지고 컴퓨터 사양 때문에 이제 보통으로 쓰고 있고, 이거 화면 흔들림? 이거? 이거는 무조건 꺼야 돼. 그 화염용 같은 거 나올 때 화면 흔들리는 임팩트 주는 건데 kiting 하고 있는데 화면 흔들리면 안 되잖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최대 에프피에스 설정도 이것도 컴퓨터 좋으면 제한 해제해도 될 거야. 백사십사는 해야 돼. 근데 이거 백사십사 안 되면 모니터 바꿔야 돼. 백사십사 했는데 렉 걸린다? 그럼 바꿔야 돼. 는 해야 돼. 근데 중요한 건 이거 세부 조절. 이거는 좀 중요한데, 이거 내가 원래 오십, 오십, 오십 썼거든. 이게 너무 어두운 거야. 이게 좀 밝으면 스킬 샷이 좀 잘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육십, 육십, 육십일로 올렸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그냥 좀 밝으면 좀 잘 보인다?
추적자에게 규칙은 필요 없다.
스킬, 상대 스킬이. 화면은 딱 여기까지인 것 같고, 어, 단축키. 단축키도 딱히 쓸 거 없는데 shift 키 좀 많이 써. 그러니까 Q를 쓰면은 스마트 키가 나와. 근데 shift Q를 누르면 스마트 키가 안 나가는 건데, 이거는 이제 일반 시전에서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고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플레이어 이동이야. 이거 이게 아마 이거 플레이어 이동 공격 클릭, 이게 뭐냐면 shift 누르고 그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면 공격된다는 거거든.
그러니까 시프트를 누르고 땅을 누르면 지금 난 공격이 안 된단 말이야.
황야에서 무자비가 곧 법이지.
이게 왜 안 되냐면 내가 이걸 빼놨어. 이거를 켜놓으면, 그치, 이렇게 켜놓으면은 어, 이러면 땅, 땅 클릭하잖아. 어, 나는 시프트 Q를 눌러서 스마트 키를 뺄라 했는데 시프트 눌러서 땅 눌러지면 어택 땅 나가니까 이걸 빼야 돼.
쉬지 말고 움직여라. 총 맞지 말고.
이거를 빼고 지정해제하고, 아, 그 다음에 챔피언 조준키. 이거를 이제 챔피언 조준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. 뭐 이 도대체 무슨 키로 설정을 해놔야 이거를 내가 잘 쓸까? 그래도 뭐 숫자도 해보고 뭐 시프트 그 스페이스바 해보고 뭐 컨트롤 키였나 뭐 다 해봤어. 그냥 별의별 거 다 해봤는데 그냥 나는 캡키가 제일 편해.
골칫거리들을 싹 쓸어버리는데 문제 있나?
그래서 캡키로 쓰고 있고 챔피언 조준키. 이거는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여기서 설정이 안 돼. 아, 설정이 안 되잖아. 로비 들어가서 그 톱니바퀴 눌러서 설정을 해야 돼. 거기 화면에서. 여기서 설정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. 음향도 뭐 그냥 음악 볼륨만 껐고 다 나머지 그대로. 근데 중요한 건 인터페이스지. 근데 인터페이스는
암흑에게 낙인이 찍혔을 뿐 그 이상은 아니다.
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내가 이십사 인치 모니터를 쓰는데 이렇게 설정을 딱 해놨을 때 내 눈에 딱 잘 들어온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중요한 건 마우스 커서. 이거는 이제 너무 크면, 내가 원래 옛날에 오십으로 썼는데 마우스 커서가 너무 크면 섬세하게 안 눌려.
답답한 싸움, 누구든 좀 나서줘야겠어.
그래서 너무 작으면 또 안 돼. 너무 작으면 또 너무 안 눌려져. 그래서 본인이 찾아야 되는데 삼십삼으로 쓰고 있고. 그 다음에 마우스 커서 이거는 내가 이거 엄청 바꿨는데 이거 그냥 기분 전환인 것 같아.
새로운 날엔 새로운 전투가 생기긴 마련.
평상시엔 이거 쓰는데 안 쓰고 이거 쓰는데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본인에 맞는 거 쓰면 돼. 공격 사거리 이것도 예전에 이것도 예전에 안 켜고 사용했는데
내가 총을 들 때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다.
이거 켜놓는 게 좋은 것 같아, 원딜은. 이것도 그냥 원딜이는 평타 많이 치니까 그냥 거리 조절하기 편하게.
됐고, 내 쪽이랑 얘기하시지.
아, 그 다음에 타임 스테퍼 이거 무조건 켜야 돼. 이거는 왜 켜야 되냐면 스펠 재는 용도야. 그리고 플래시를 딱 썼어. 그러면은 내가 핑을 찍어.
모르고 당하니 알고 당하는 게 나을걸.
상대 플래시 빠졌다고. 그럼 이제 시간이 뜨잖아. 그럼 육삼공에 플 빠졌으니까 십일삼공. 이게 계산을 하는 거야. 오 분 더하면 되니까. 스킬 소모가 표시 이거. 이거는 이제 뭐냐면 여기, 여기 스킬에 적혀져 있는 거야.
그게 나다.
지금 이게 안 적혀져 있지. 이러면 이제 사십팔이라고 적혀 있는단 말이야. 이걸 사람이 레벨업 하면 다 mana가 달라지는데 스킬이 이걸 다 외울 수가 없어. 내 mana가 몇 남아있는지를 보고 계산을 하는 거야 이거. 예를 들어 스킬 돌리려면 몇 필요해? 최소 백, 백, 백사십팔이니까 대충 이제 한 백오십 정도 있으면 큐 더블유 이를 다 돌릴 수 있겠구나. 이거를 그냥 암산으로 계산하는 거야, 인게임에서 대충. 근데 이걸 이제 안 적어놓으면 모르는 거지. 이것도 이제 켜놓으면 유용하게 쓸 수 있다.
아직도 내 귓가에는
이거는 이제 그 구독자분이 알려준 건데, 이거 그 사이온 궁이랑 카서스 궁 쓸 때 이거 옆에 뜨거든? 이거 개꿀인 것 같아. 이거 뭐 브라이어 그냥 카운터 아닌가? 뭐 그냥 옛날부터 오십, 오십육 썼고. 이거는 사실 근데 그 마우스 티피아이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감도는 그냥 본인한테 맞는 감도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,
널 구원의 길로 쏴버릴 순 없겠지만 노력은 해보마.
자동 공격은 무조건 꺼. 이거는 정글러 아니면 킬 이유가 없어.
싸움은 여기까지.
이거를 키면은 이제 프리징 같은 거 걸어놨을 때 라-, 자동 공격 돼가지고 라인 망가질 수도 있고.
가서 저 애송이들을 혼내주자고.
이거 커서 위치로 이동, 이것도 좀 좋아. 자, 상대가 예를 들어 세 명이 나한테 뭐 몰려와 이렇게. 나는 예를 들어 이걸 때리고 싶어. 그럼 A로 이렇게, 아니 이 새끼가 왜 때려줘?
저주받은 존재들은 결코 쉬는
그럼 내가 얘를 때리고 싶어. 그럼 이렇게 kiting하면 돼. 이렇게. 그럼 얘 때려, 이렇게 하면 이제 얘 때려지니까 얘를 때리고 싶으면 이렇게 kiting하면 되는 거지.
화면에서 썩은 내가 나는군.
나 챔피언 조준 이거, 이게 뭐냐면, 자, 이거를 이제 내가 캡키를 쓰잖아? 캡을 딱 누르면 챔피언 조준키가 그냥 켜져 있는 거야. 이거를 끌려면 다시 캡을 한 번 더 눌러야 돼.
악마의 눈 기억난다.
나는 이렇게 안 써. 나는 그냥 꾹 누르고 있어.
석양처럼 빨간 그 눈.
챔피언 조준키 필요할 때 그냥 꾹 누르고 있고, 필요 없으면 그냥 떼, 손을. 이것도 이제 그냥 취향 차이? 그 다음에 뭐 클라이언트 설정? 클라이언트 설정은 그냥 뭐 저사양 모드 이런 거는 그냥 켜놨고, 이것도 이제 클라이언트 끄기. 이거 끄면은 아마 좀 렉 덜 걸리니까 그냥 꺼놨고. 아 맞다, 이거 이거 이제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어. 챔피언 키 조준을. 이거를 봐봐. 이렇게 하면 돼. 여기서만 돼. 인게임에선 안 돼. 아, 뭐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설정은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챔프 상성 같은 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, 이거는 이제 저는 챔프 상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. 그러니까 구도가 좀 중요한데, 예를 들어 뭐 카이사 vs 이즈리얼 구도, 이거 카이사가 이길 땐 또 카이사가 이기고 이즈가 이길 땐 또 이즈가 이기거든. 그래서 뭐 카이사 대 이즈 구도일 때 뭐 어쩔 때 어떤 식으로 해야 카이사 쪽이 좀 더 편하다, 뭐 이런 건 이제 인게임에서 상황에 따라 또 다르기 때문에 정리를 해줄 수가 없어. 그래서 이런 거는 나중에 생방송을 언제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뭐 몇 명이 볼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는 이제 컴퓨터 사양 이슈로 못하고 있고, 방송할 때 그러니까 물어봐줬으면 좋겠어. 뭐 이럴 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냐. 그래서 이제 시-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좀 알려주고 싶어. 내 방송을 보면 이제 배울 수가 있는 거지. 본인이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면서 내가 실시간으로 답할 수 있는. 그래서 이런 상성 같은 거는 너무 애매하다고 생각해. bottom은 특히 또 이 대 이라 어떤 조합일 때 무슨 챔프 아니야 이런 것도 되게 많아가지고 이런 거는 정리를 해준다기보다는 좀 실시간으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찾아와서 궁금한 점들 물어보면 그때 답변해주고 싶다. 뭐 이외에 좀 궁금한 점은 이제 댓글로.